혹시나 잘못 누른 영상이 기록에 남아서 당황스러운 기억이 있으셨나요? 나를위한디지털 이번 시간에는 페이스북에 원치 않는 기록들을 지우는 방법에 대해 알아봅니다. 우선 페이스북에 들어가 봅니다. 기록을 지우기 위해선 우측 상단에 있는 목록을 먼저 눌러봅시다. 여기서 밑으로 내려 설정과 공개 범위, 설정, 그리고 활동 로그를 누릅니다. 그러면 이곳에서 자신이 댓글을 달고 좋아요를 누르고 영상을 봤던 내용들을 전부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필터를 눌러서 어떤 기록을 보고 싶은지 찾아본 뒤 지우고 싶은 기록 오른쪽에 점 세 개를 눌러 지우면 끝! 참 쉽죠? 나를위한디지털 이번 시간에는 페이스북에 원치 않는 기록들을 지우는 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유익한 정보를 찾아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